야, 너 진짜 미쳤어? 매주 구백만 원씩 현금을 뽑고 있다고?
맞아. 왜? 천만 원 넘지 않으면 괜찮다며?
아니야, 그거 완전 틀렸어. 내 친구가 국세청 출신 세무사인데 그런 사람들 세금 폭탄 맞는 거 직접 봤다고 하더라.
세금 폭탄이라니. 얼마나?
십억 넘게 나왔다고 하던데?
십억. 설마.
아니야, 진짜야. 그 친구 말로는 천만 원 이하라도 반복되면 무조건 걸린다고 하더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금 들으신 대화, 실제로 제가 경험한 일이에요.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영상 공유를 해주시면 가족이나 친구들과 나눌수록 행복은 배가 됩니다. 자, 이제 정말 충격적인 실화를 들려드릴게요. 저는 국세청에서 이십이 년간 근무하면서 세무조사를 수없이 해왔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사례들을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사 년 전에 있었던 일부터 말씀드릴게요. 삼십 대 여성분을 조사하게 됐는데 이분이 정말 특이한 케이스였어요. 현금이 십억, 임대보증금이 십억 해서 총 자산이 이십억이나 되는 분이었거든요. 그런데 문제가 뭐였냐면 이분은 소득이라고 할 만한 게 하나도 없었어요. 증여받은 것도 공식적으로는 전혀 없었고요. 그러니까 이십억이라는 거대한 자산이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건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이럴 때 저희가 사용하는 게 피씨아이 분석 시스템이에요. 소득과 지출을 분석하는 시스템인데 이 시스템으로 들여다보니까 정말 놀라운 패턴이 발견됐어요. 이분은 거의 매일같이 오백만 원, 삼백만 원 이런 식으로 입금을 꾸준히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 돈으로 십억이라는 임대보증금을 내고 나머지 십억은 예금으로 보관하고 있었던 거죠. 조사 결과 이분은 탈루한 소득이 약 십억 정도 있었고 부모로부터 증여받은 게 나머지 금액이었어요. 워낙 오래 기간 동안 이런 식으로 돈을 모았기 때문에 증여세 가산세를 엄청나게 많이 내야 했고 소득세도 상당히 많이 냈어요. 정말 안타까운 케이스였죠. 그런데 이런 일들이 요즘 더 많아지고 있어요. 특히 인터넷에서 천만 원 이하로 뽑으면 안전하다는 잘못된 정보가 퍼지면서 더욱 그런 것 같아요. 얼마 전에도 지인이 이런 상담을 해왔거든요. 친구 집이 부자인데 부모님으로부터 돈을 받으면서 세금을 안 내려고 한다는 거예요. 어디서 들었는지 천만 원 이하로 뽑으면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매주 구백만 원씩 현금을 뽑아서 쓰고 있다는데 정말 괜찮은 건가요? 이 얘기를 듣고 정말 답답했어요. 이거 완전히 잘못된 정보거든요. 매주 구백만 원씩이면 한 달에 삼천육백만 원이 넘어요. 일 년이면 거의 사억에 가까운 돈이에요. 이런 패턴은 제가 국세청에서 조사할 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거거든요. 실제로 제가 조사했던 또 다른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상속세 조사를 하면서 계좌를 십 년치 열어봤는데 현금 출금을 천만 원 이하로 팔백만 원, 오백만 원, 구백만 원 이런 식으로 계속하고 있는 패턴을 발견했어요. 십 년 동안 총 십오억에서 이십억 정도의 금액이었어요. 상속인들과 세무사들에게 이 현금을 뽑아서 뭘 했는지 설명해라고 요청서를 보냈어요. 그런데 돌아온 답변이 뭐였는지 아세요? 모른다였어요. 정말 성의 없게 그걸 저희가 어떻게 알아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조사반이 직접 나섰죠. 상속인들과 연결된 모든 계좌를 국세청 승인을 받아서 십 년치를 다 조회했어요. 이잡듯이 모든 계좌를 뒤졌죠. 그 결과 뭘 발견했는지 아세요? 그 현금들이 상속인이나 다른 특정인들에게 그대로 입금되고 있었던 거예요. 게다가 상속인 중 한 명이 꽤 큰 부동산을 샀는데 자금 출처가 명확하지 않았어요. 결국 증여세, 무신고에 대한 가산세와 상속세를 추징했어요. 원래 내야 할 세금보다 훨씬 많은 돈을 내게 된 거죠. 세금을 아끼려다가 오히려 가산세까지 더 내게 된 셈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건 돌아가신 후 상속 시에 발생한 문제라는 거예요. 제 지인의 친구처럼 부모님이 살아계신 상태에서 매주 구백만 원씩 뽑는 것도 마찬가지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은행에서 에프아이유, 그러니까 금융정보분석원에 신고를 하거든요. 은행에서는 이상 거래로 분류해서 국세청 조사국에 그 내용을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조사로 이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은행의 신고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나이, 직업, 반복성 이런 것들을 보거든요. 천만 원을 넘으면 무조건 백 퍼센트 신고가 들어가는 게 맞아요. 그런데 천만 원을 피하기 위해서 구백만 원씩 뽑는 것도 위험해요. 은행에서는 이걸 의심거래로 분류하거든요. 누가 봐도 천만 원을 피하기 위해서 일부러 구백만 원으로 출금한 걸로 보이잖아요. 은행 직원들은 이런 패턴을 발견하면 금융정보분석원에 반드시 보고하게 되어 있어요. 그걸 보고하지 않으면 은행 직원도 문책을 당하거든요. 생각해보세요. 은행 직원이 매주 구백만 원씩 현금을 뽑는 사람을 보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한 달에 오백만 원도 못 버는 은행 직원이 보기에는 정상적으로 보이지 않을 거예요. 에이티엠에서 돈을 뽑는다 하더라도 은행에서는 그런 것들을 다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금융정보분석원에서 그 사람의 입출금 내역에 대해서 통보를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에스티알, 의심거래보고서라는 거죠. 통보되는 자료는 금융정보분석원에서 분석을 하고 국세청, 검찰청, 경찰청 같은 관계기관으로 보내요. 관세청도 보내고요. 그 자료를 받은 국세청은 내용의 경중에 따라서 당장 조사를 실시하기도 하고, 당장 조사는 하지 않더라도 나중에 정기조사나 비정기조사에서 그 내용을 활용하기도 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같은 빈도로 같은 금액으로 뽑는 건 위험해 보여요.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을 안 넘기겠다고 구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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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백 일주일에 한 번씩 뽑는 건 그 빈도와 횟수에 있어서 너무 심한 것 같아요. 하나의 방법으로는 한 계좌가 아닌 여러 은행으로 나누고 금액을 쪼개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신한은행에서 삼백만 원, 국민은행에서 이백만 원, 농협에서 삼백만 원 이런 식으로 쪼개면 은행 직원이 봤을 때는 자기 은행 외에 다른 은행 거래는 모르기 때문에 의심거래로 통보될 가능성이 좀 떨어질 것 같아요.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세금을 내는 게 무엇보다도 마음 편해요. 세금 낼 거 내고 그렇게 사는 게 최선이죠. 입금도 마찬가지로 위험해요. 출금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입금도 천만 원 이상이 되면 자동 통보가 되거든요. 똑같아요. 제가 조사했던 한 병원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어떤 계좌 하나를 포착했는데 그 계좌는 매일 네 시쯤 되면 그 병원의 여직원이 그날 벌었던 현금을 가지고 가까운 은행을 방문했어요. 그 금액은 삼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 정도였는데 일부러 맞춘 건지 모르겠지만 천만 원 이하의 금액이었어요. 매일 병원에 근무하는 여직원이 그 돈을 가지고 창구에 가서 입금을 했어요. 그래서 그 금액이 일 년에 평균 한 이억 정도 되는데 안 걸릴 줄 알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병원장의 계좌도 아니었고 병원 사모님의 계좌도 아니었거든요. 거기에 입금된 금액은 신용카드, 대금 등으로 빠져나갔고요. 근데 그게 결국 걸린 거예요. 그렇게 해서 십억 정도를 추징당했죠. 그때 관련된 세금이 얼마나 나왔는지 아세요? 부가세, 소득세, 그리고 부가세와 소득세 관련된 가산세가 산출세액의 사십 퍼센트예요. 그리고 매년 약 구 퍼센트씩 되는 납부지연 가산세까지 내기 때문에 세금만 십억이 넘게 나왔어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현금 영수증 미발급 가산세라는 게 있는데 그게 지금은 이십 퍼센트예요. 그것까지 하면 십억 이상의 세금이 나왔죠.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에요. 그거는 조세범칙 조사로 전환이 됐고 과태료도 억 단위로 나왔어요. 그래서 원래 내야 됐다면 사억 정도였을 텐데 십오억이 세금 폭탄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조세 범칙으로 끝날까요? 그런 추징 금액이 나오면 탈루한 소득에 대해서 건강보험료가 추후에 또 부과돼요. 그러기 때문에 걸리면 정말 끝이에요. 이런 사례들을 보면서 느끼는 건 부동산 취득이나 예금 잔고 증가 이런 것들은 과세 당국을 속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 때문에 그 사람의 소득과 비교하게 되고 소득 없이 재산을 형성하면 누구나 조사받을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부모가 자식에게 용돈을 줄 수도 있고 사회에서 그렇지 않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런데 문제가 되는 건 빈도예요. 그리고 그 돈으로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하면 그게 딱 걸리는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을 말씀드리면 하루에 한 개 은행에서 천만 원 이상 출금하면 무조건 걸려요. 천만 원 이하라 하더라도 반복적이면 조사받을 수 있어요. 입금도 천만 원 이하라 하더라도 반복되면 조사받고 누락한 세금보다 더 많은 세금을 낼 수도 있어요. 세금은 세무사와 상담하고 행동에 옮기는 게 가장 중요해요. 혼자서 판단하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 이런 유용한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